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신발 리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희또사니 원입니다. 폭풍 같은 한 주였던 것 같아요. 미들급으로 해서는 파인그린이라는 신발이 있었고요. 그리고 헤비급으로 해서는 트래비스 스캇 덩크가 온라인 추천 방식을 통해서 당첨자 발표를 했고, 또 많은 분들이 당첨이 되셨는데 어떻게 다들 당첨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 조던 1탄 파인그린이라고 하는 제품하고 이 트래비스 스캇 제품에 밀려서 아쉽게도 관심 밖으로 밀려나 있던 신발을 하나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이 신발 같은 경우는 누군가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구해드렸더니 너무 이뻐가지고 구매를 한 신발 같아요. 제가 일전에 조던 1탄 뉴 러브라는 신발을 리뷰하면서 다시는 저는 미드를 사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버렸네요. <laughs> 지금은 굉장히 비싼 몸값을 자랑하고 있는 블랙토가 있고요. 브레드토도 굉장히 지금 몸값이 많이 올라가 있는데 이 두 제품과 견주면은 사실 조금 무게감은 떨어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신발을 못 가진 분들께 추천하거나 아니면 새롭게 조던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모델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을 바꿔서 뭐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는 것보다 가장 매력적으로 느껴질 만한 요소를 여러분들에게 좀 바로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컷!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녀석은 조던 1탄 미드고요. 제품 번호는 5547246입니다. 사용된 컬러 코드가 조금 독특해요. 블랙하고 노블 레드라고 적혀있는데 이 noble red라는 게 뭐 노블레스, 되게 고급진 것의 표현을 대변하는 그런 레드라고 돼 있는데 일반적으로 조던에 많이 사용되는 레드 같은 경우는 varsity red가 있고요. 그리고 gym red 컬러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는 보지도 못했고 이 노블 레드가 어떤 거에 가깝냐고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은 와인 컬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와인 컬러의 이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로부터 이 보라색하고 이런 자주빛, 버건디라고 하기에도 조금 짙은 이런 와인 컬러의 색깔들이 고급짐의 상징이었는데 그런 컬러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노블 레드라고 해서 이렇게 컬러 코드가 사용이 됐고요. 전체적인 실루엣 자체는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하이보다 굉장히 낮습니다. 제가 이거를 뭐라고 설명드리고 싶냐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신발을 신었을 때 복숭아뼈를 살짝 덮는 높이가 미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복숭아뼈를 넘어서 발목까지 그리고 약간 어떻게 보면은 정강이까지 오는 높이가 조던 하이 OG 실루엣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거는 미드 컷이에요. 복숭아뼈 바로 위쪽에 위치하면서 복숭아뼈를 살짝 덮어주는 높이의 신발이고요. 전체적으로 신발이 사용된 소재 자체는 합성 가죽이 많이 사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합성 가죽을 주로 해서 소가죽이 사용이 됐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검은색으로 표현된 느낌의 이런 오버레이된 이 파츠 부분들이 뭐 쭈글쭈글한 이런 쭈구리 tumble leather가 사용된 걸로 봐서는 이런 부분이 아마 소가죽이 사용된 거는 아닌가 싶습니다. 뭐 제가 가죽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스럽게 볼 법한 것 같고요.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아무래도 이 swoosh의 재질 같아요. 뭔가 에나멜이 한 번 더 코팅이 된 느낌이기 때문에 뭔가 반짝반짝하고 이 전체적으로 무광의 느낌이 나는 이 신발 안에서 이쪽 swoosh 부분하고 옆쪽에 있는 윙 로고 자체가 약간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로 쪽 보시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던 우리가 납작끈 사용이 됐고요. 뭐 outsole도 그렇고 안쪽에 있는 인솔도 그렇고 특별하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제가 이 신발을 왜 추천드리고 싶냐면은 사실 이렇게 3배색이라고 이루어지는 흰색과 검정 그리고 나머지 다른 하나의 컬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발매되는 경우도 드물 뿐더러 요즘에는 미드하고 요즘에는 로우 버전으로 굉장히 많이 발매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언제쯤 이렇게 좀 밸런스 갖춘 신발이 나올까를 기다렸었는데 이렇게 마침 발매를 해주었고요. 온라인뿐만이 아니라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조던 신발을 판매하는 일반 매장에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보급이 된 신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하심에 있어서도 어렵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13만 9천원이라는 발매가로 굉장히 저렴하게 발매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기에도 그렇게 큰 부담감은 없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뭐 외출이 이렇게 나가서 활동하는 시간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겠지만 그 영향 덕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에 앞서 말씀드렸던 미들급의 파인그린 그리고 헤비급의 스캇 덩크 자체가 굉장히 강렬하게 이 스니커 시장을 좀 boom up 시켜놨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빈약하다고 볼 수 있는 스토리 라인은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반적으로 조던을 시작하고 싶다, 또 조던을 좀 괜찮은 제품을 추천받고 싶다고 할 때는 저는 이 제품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이즈감은 반업에서 1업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뭐 전체적으로 굉장히 밸런스도 좋고 자주빛의 와인빛 컬러였기 때문에 이 제품을 저는 조금 매력적으로 그리고 좀 독특하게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마감 처리가 웬만한 조던들보다 굉장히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구매하시고 난다면은 이런 조던도 굉장히 잘 나오는구나 라는 그런 만족감을 느끼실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wonyddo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참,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루디인다하우스 스니커 해체 아티스트로 굉장히 유명한, 그리고 스니커에 관련된 그런 artwork를 그리고 있는 문성민 작가의 콜라보로 이루어진 테이스트의 이 루디인다하우스 이 브랜드 런칭쇼를 갔다 왔는데, 저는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 domestic 브랜드는 처음 본 것 같아요. 프린팅뿐만이 아니라 면 자체가 굉장히 두껍고 잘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독특한 신발 함께 코디할 만한 독특한 옷을 찾고 있다 그러면은 저는 이 제품, 그리고 다양한 라인으로 발매가 됐기 때문에 이 브랜드의 옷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판매 링크는 아래쪽에 보시면은 설명이 되어 있는데, 저하고는 이런 100원의 수수료도 없는 부분이니까 광고 아니고요. 여러분들께서 독특한 옷을 찾으신다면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는데, 정말 받아보시면은 이 신발만큼이나 이 옷에 대한 퀄리티도 만족도가 높으실 겁니다. 그러면은 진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코로나 정말 나라가 뒤숭숭한데 여러분들께서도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요. 저와 함께 또 새로운 신발 사러 갈 수 있도록 빨리 이렇게 좀 나라가 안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신발과 멋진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마 이번 주에는 한 번 더 제가 라이브 방송을 오픈을 할 것 같아요. 그때도 많이 들어와 주시고 또 다양하게 우리가 또 이런저런 이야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는 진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원희또산니 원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